비린내 나는 부둣가를 내 세상처럼 누벼가며 두 주먹으로 또 하루를 겁없이 살아간다. 희망도 없고 꿈도 없이 사랑에 속고 돈에 울고 기막힌 세상, 세상 돌아보며 이 사람의 눈물이 나. 비겁하다 욕하지마. 더러운 뒷골목을 헤매고 다녀도 내 상처를 끌어안은 그대가 곁에 있어 행복했다. 촛불처럼 짧은 사랑 내 한 몸 아낌없이 바치려 했건만 저 하늘이 외면하는 그 순간 내 생의 봄날은 간다. 이 세상 어딜 둘러봐도 나는 언제나 혼자였고 시린 고독과 악수하며 왜 길을 걸어왔다. 멋진 남자로 살고 싶어 안간힘으로 버텼는데 막다른 길에 가로막혀 비참하게 부서졌다. 비겁하다 욕하지마. 더러운 뒷골목을 헤매고 다녀도 내 상처를 끌어안은 그대가 곁에 있어 행복했다. 촛불처럼 짧은 사랑 내 한 몸 아낌없이 바치려 했건만 저 하늘이 외면하는 그 순간 내 생의 봄날은 간다. 비겁하다 욕하지마. 더러운 뒷골목을 헤매고 다녀도 내 상처를 끌어안은 그대가 곁에 있어 행복했다. 촛불처럼 짧은 사랑 내 한 몸 아낌없이 바치려 했건만 저 하늘이 그 순간 내 생의 봄날은 간다. 무엇 하나 내 뜻대로 잡지도 가질 수도 없었던 이 세상 내 한 목숨 사랑 하루 남긴 채 이제는 떠나고 싶자. 바람처럼 또 그렇게.